원익이라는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릴까 합니다.
네.
어, 뭐 좀 생소하신 그런 종목일 텐데 어, 굉장히 이제 시총 자체는 낮은 종목이에요. 지금 이제 천삼백오십억 정도고 뭐 상장 주식수 자체도 그렇게 많지 않은 어, 종목입니다. 어, 지금 이제 최근에 증시가 많이 빠짐에 따라서 동반 하락을 했는데 어, 일단 그 수급적인 측면을 먼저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수급적인 측면을 보여드리게 되면 일단 이 투신과 그 다음에 연기금이 그동안 굉장히 꾸준히 매수를 했고 중간중간에 어, 이 외국인 투자자들도 굉장히 좀 순매수를 많이 기록을 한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일단 수급적인 측면은 굉장히 좋다. 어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어떤 기업이냐, 이 헬스케어하고 그 다음에 어, 전자제품 그리고 이 화장품 사업, 그러니까 굉장히 좀 골고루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 어, 그런 회사인데요.
그러네요. 주력은 어떤 거예요?
네, 주력은 어, 그러니까 주력이라고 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게 매출액 비중이요, 거의 이 세 개의 사업이 비슷합니다.
네.
네, 근데 이 화장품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, 그리고 이 전자배 전자부품이 그나마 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헬스케어 의료기기가 좀 가장 낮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는데, 어, 이제 한 사업씩 까보면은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헬스케어 시장 자체가 아직까지 뭐, 어, 나쁜 편은 아닙니다.
아. 음. 네.
아직까지 뭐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, 그렇게 좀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, 어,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그래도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사업 부문이고, 그리고 이제 국내 시장률 어, 이 시장 점유율 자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, 괜찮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 전자부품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제 반도체 관련 부품들이 좀 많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는데, 반도체 업황 자체가 지금 뭐, 어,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좀 우하향하는 흐름이죠. 근데 어, 이 결국 반도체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고, 지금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이 파이브지 관련해서, 어, 주파수 경매를 했지 않습니까? 근데 파이브지 시대가 열리면은 반도체 수요는 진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네. 음. 네.
근데 이제 문제는 중국이 따라오냐 못 따라오냐, 그 문제만 있을 뿐 반도체 소재나 아니면은 뭐 반도체 업황 자체가 저는 기울어지지는 않을 것이라고, 어, 그렇게 봐요.
네.
그래서 만약에 중국이 따라오게 된다면은 우리는 중국 관련 기업에 또 투자를 하면 되고, 어, 만약에 중국이 못 따라온다 그러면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비중을 좀 더 늘리시면 돼요.
네. 네.
그래서 반도체 관련해서도 좀 글로벌적으로 우리가 투자 관점을 그렇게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좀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화장품 사업 부분이에요.
음.
코스메틱이, 어, 관련 부분인데, 혹시 그 최근에 유재석이 광고하는 화장품 보셨나요?
어, 저는 아직 못 봤습니다.
그렇죠. 이 회사의 제품을 유재석이 광고를 하거든요. 네.
어.
그러니까 씨에프 자체도 굉장히 좀 유명인이 하고 어
네. 그럼 광고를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? 모델비가, 모델료?
그럴 수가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게 어차피 투자를 할 거면 사업은 부채를 일정 부분 지면서 좀 이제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나가야 됩니다.
예. 네.
그래서 오히려 뭐 유명하지 않는 좀 이제 광고 모델을 섭외를 해서 어 조금 이제 그냥 지지부진하게 어 주목을 못 받는 것보다는 조금 돈을 더 써서라도 어 과감하게 좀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 이제 제이준 코스메틱이 어 굉장히 이제 중국에서 유명한 박혜진을 모델로 고용을 해서 굉장히 좀 큰 호응을 얻은 것처럼 어, 어, 유재석 이 씨에프 효과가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지만 관련해서 이제 중국 진출 기대감도 있고 굉장히 또 화장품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중국 이 소비 관련주로도 엮일 수가 있고 반도체 업황 자체 그리고 헬스케어에도 엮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골고루 어 뭔가 이슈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.
네.
그래서 이제 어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한 칠천 원 부근 조금 일단 증시 자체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했을 경우에는 일단 좀 끊고 가는 전략이 필요해서 칠천 원 조금 짧게 그렇게 어 손절가를 설정을 하시면 좋겠고, 목표가는 일단 일 차적으로 한 팔천오백 원 정도 이전 좀 저점 구간까지는 충분히 한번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.
네. 음. 네, 중소형 관심주에서 원익 소개를 해주셨습니다. 헬스케어, 전자제품, 화장품 참 여러 다리를 걸치고 있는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 다 지금 괜찮게 보셨어요. 손절가 칠천 원, 목표가 팔천오백 원 제시를 해주셨습니다.